제발 떠라! 떴다! 뭐 이 정도 아닌가요 제가? 오! 두 개!
기쁨에 겨워 찬양하.
아.
너.
하. 이야! 이 정도면 뭐 기본이지. 제가 니케 광고를 하게 됐고요. 닉네임 왜 그레이트 스킹 아니냐고? 그 이미 그렇고 그런 게 많기 때문에 내 닉네임까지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돼서 말이야. 그냥 평범하게 했습니다. 예. 이미 마음이 넓은 게임이라서. 보시면은 이번에 여름 이벤트 또 한다고 이렇게 광고를 받았어요 제가. 저희 오른쪽 아래도 니케 캐릭터인가요? 잘 흔들리네요. 어음. <laughs> 어, 그 아무튼 <laughs> 여름하면 보통 수영복 캐릭터들이 당연히 나왔겠지. 그래서 저도 오늘 저한테 있는 비키니, 어, 비키니인가? 아무튼 이 수영복 옷을 입고 광고를 <laughs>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나한테 집중하지 말고 그 게임에 집중해 이 자식들아. <laughs> 자, 뭐 아무튼 뭐가 추가가 됐냐? 자, 이벤트 보면은 지금 추가되어 있는 이벤트가 현재 신규 맵이랑 신규 캐릭터가 따로 출시가 됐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어, 어, 예, 시작부터 아주 장난 아니죠 지금. 아, 시, 뽑기? 아, 뽑기는 이따 할 겁니다. 저 이번에 그 십만 원으로 다 뽑아버리려고 오늘. 저 가성비로 다 뽑아버려야지. 그럼 일단 새로 추가되어 있는 캐릭터들 먼저 한번 볼까 그럼? 어, 지금 얘가 약간 태평양 같은 누나가 요렇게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여유롭고 평화롭고 좋네요.
<laughs> 오늘부터 니케 시작해야겠다. <laughs> 그치, 사람들이 게임을 시작하는데 동기부여가 되는 것 중 하나는 이쁜 캐릭터죠. 지금 모션 보시면 요렇게 나옵니다. 여기 이렇게 총 쏘아볼 수 있고, 그리고 에스디 캐릭터. 야, 그 에스디인데 볼륨감이 <laughs> 아무튼 이렇게 뽑을 수 있는 캐릭터 수영복 추가가 된 상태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추가된 다른 애, 듣기로 화력에 환장한 자식인데 수영복 입으니까 뭐 갑자기 화력발전소가 수력발전소 됐다는 얘기가 있던데. 네, 요 친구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에스디로 바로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예. 좆경? 야! 안경은 약간 보조야. 이쁜 캐릭터들이 안경 쓰면 더 이쁜 거야. 아니, 꼬랄 못 들리네, 이거 안경 이거? 그래도 벗으면 더 이쁘다고? 이제 캐릭터도 한번 보자. 야, 사실 이런 게임들은 역해보는 그런 게 있단 말이야. <laughs> 광고주 오열? 야, 광고주도 솔직히 내가 이렇게 어? 캐릭터들 보는 거 원했을걸? 야, 근데 수영복이 어울릴만한 캐릭터 한 번 더 보자고 했잖아요 제가. 근데 바로 앞에 있네. 이미 수영복 입고 있네요. 아, 수영복이 아닌가? 약간 속옷을 밖으로 꺼내서 입은 줄? <laughs> 서머 비즈니스.
오! 야, 이거 야, 자고 있냐 여기? <laughs> 표정이 만사 귀찮은데? <laughs> 야, 이거는 야 보기가 어우 어. 어, 예, 예, 예. 어, 에스디만 보고 갑시다. 나머지, 어, 님들이 니케 다운받아서 들어가서 보는 거 추천드릴게요. 예.
여름
두 명이 지금 이번 이벤트로 나온 애들이에요. 걔 기다려. <laughs> 수영복 보겠다고? 야, 저, 좀만 더 볼까? 잠깐만. 뭐 봤었는데? 어? 어, 이거! 예! 어, 어, 예.
Hey, I'm busy.
어, 예. 어딨냐? 어, 얜, 잠깐만요. 야, 뭐야, 이거. <laughs> 펭귄 엉덩이 흔들리고 있잖아 지금. <laughs> 펭귄 엉덩이가 흔들리고 있잖아 이거. <laughs> 야, 그럼 보관 본 김에 가챠 먼저 할까? 어차피 이벤트 맵 들어가려면은 코드 또 해야 하긴 하거든. 잠깐만, 결제하면 창 떠야 해가지고 저, 잠깐만. 됐다. 제가 사실 오늘, 오늘 하기 전에 의식 하나 하려고 했거든요. 소환 의식. 잘 뜨라고 요 이미지를 준비했어. <laughs> 와, 잘 떠라 수영복 가자. 아니, 야, 다시 해보자. 약간 정성이 부족했어. 떠라. <laughs> 가자. 제발 금색, 제발 금색, 제발 금색, 제발 금색. 야! 오케이. 자, 지금 사천이백삼십 개 모여있는 상태고요. 다시 가자. 야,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나 의식 아직 안 한 거 또 있어. 이거 하나 더 추가해. <laughs> 제발 떠라. 가자. <laughs> 왼쪽 치워보라고? 아니 왜? 왼쪽이 어때서요? 결제 좀 하고. 광고주님 창문 하나 내드립니다. 야, 다시 간다. 다시 흔들어. 제발! 제발! 떠라! 떴다! 가자! 야! 누구야? 떴다!
물놀이도 좋지만
뭐 이 정도 아닌가요 제가? 야, 오케이 오케이 떴다.
덕분에 바다를 다 와보네요.
그치? 덕분에 바다를 다 오지? 다 아니었어. 어쩔 뻔했어. <laughs> 자, 그럼 옆에 얘도 한번 해볼까? 그럼 가보자. 이 의식을 치른 다음에 어, 제발 한 번에 제발. 내, 내, 내가 이, 이, 이게 아닌 것 같다. 야, 그, 그냥 더 사자. 잠깐, 나 결제 좀 하고 올게. 적자 아니냐고? 아니야! 광고비 다 쓰는 거 아니냐고? 아니야, 이 자식들아. 오케이, 샀어. 야, 내가 뽑고 만다 이거. 제모집! 아직 기회 많아. 다시 가. 야, 이제 뜬다. 핫! 아, 이제 뜰 때 됐지! 아, 진짜. <laughs> 왜 이제 떴어?
오! 두 개! 필그림?
기쁨에 겨워 찬양한
일단 그 오성 뜬 것 중에 하나 떴어요. 테트라. 아.
너
아, 누, 누구세요? 나쁘진 않다고? 오케이 오케이. 아, 안 나올 것 같은데 지금. 하. 이야! 가자! 이야! 떴다!
육지에서는 바다에
아, 야, 역시 이게 잘 먹혔다. 이 정도면 뭐 기본이지. 아, 잠시만 따라오라고? 아, 왜? 여, 여러분 많이 화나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좀 남았으니까 남은 재화 한번 또 털어보자 이거. 첫! 아, 뭐 아쉽네. 어, 뭐야?
부조리는 절
아까 보라색 아니었어요? 변동? 아, 진짜? <laughs> 극악의 확률로 변동이 된단다? 아, 그래서 저렇게 된 거구나. 인벤 들어가라고? 아, 이거 불빛. 어, 뭐야, 이거 사용하기 있네? 어?
좋아요.
아, 오성 확정으로 뽑는 거구나. 테트라. 어?
호기심, 행복을.
계속 뜨길래 확정인 줄? 거의 그런가 보네. 자, 그러면은 저 그 인게임에서 한번 확인해볼까? 들어가자.
커다란 주사를 준비했답니다.
커, 커다란 주사요? 잠깐만, 지금 얘 한번 보자.
금방 다시 가요.
어, 저격이야 얘. 에이.
잠시 가까이 갈게요.
이야. 야, 아까 그게 치료해준 거야? 자, 그리고 지금 얘 한번 보자. 어, 나온다.
이 넘치는 수력 좀 보세요. 먼지처럼 사라지거라.
뭐 넘치는 수력 맞아? 네온으로 쏴보라고? <laughs> 아니 왜?
승리의 노랫소리.
<clears throat> 이벤트 한번 들어가 봐야 하지 않나 이제?
돌 시리즈의 오션 타입이야. 잘 부탁.
<clears throat> 네, 지금 이벤트 맵이 이렇게 열린 상황입니다. 내 스펙이면 조금밖에 못 밀고 막힌다고?
별이 움직여주는 거랄걸?
레벨업 좀 해야 할 것 같아. 느낌표. 어? 아, 구매한 거구나. 넘어가고. 이제 출석 스탬프 아까 했나 내가?
목표를 향해 앞으로! 저 위치.
어? 다 받아. 어, 이렇게 들어가면은 출석 스탬프로 주고요. 한 김에 또 뽑아볼까? <laughs> 아, 아, 나올까? 하, 아, 에이. 오! <laughs> 야, 뭐야! 야, 이 게임, 야, 이거, 야, 많이 퍼주네. 야, 근데 광고하다가 이거 비틱을 하게 되네, 근데? <laughs> 모바일형 광고? 아닌데? 아니, 이게 이렇게 나올 줄 몰랐는데. 어, 야, 이상하다. 자, 아무튼, 어, 이벤트 스토리 좀 볼까요, 그럼? 어.
드디어 올라왔나? 여서 죽치고 있느라 뭐 못 빠지는 줄 알았대. 아니, 공식적으로는 아니지. 이게 몰래 빠져나왔냐? 맨손으로 온 거 아니고. 수영복? 이거, 이게 뭔가요? 수영복이다. 말도 안 돼요. 이 단계 옷이라니. 이 단계 옷이라니. 그렇게 얘기하는 본인도 지금 안쪽에 수영복 입고 있는 것 같은데? 악덕이에요. 천이 구십 퍼센트 이상은 떼서 어디 팔아먹은 게 분명하다. <laughs> 어, 뭐야. 니가 편함 잠 삼 초 컷 가능. 움직이기 편한 느낌이네. 야, 근데 얘 이거 없지 않았나? 얘 나중에 나오나 보다. 그럼 지금 없는 거 보면. 어우, 어우. 근데 야, 요거 가지고 자원유통권 가져간 건 좀 양심 없지 않냐? 어? 양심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야, 근데 얘 왜 안 입냐? 페퍼가 황급히 도망쳤다. 오케이. 로비 꾸미기 바꿔놔야지.
야, 잘 부탁.
지금 얘 있고 얘 있고. 아, 그거 외에는 지금 수영복이 있는 캐릭터가 지금 없는 상태네? 그러면은 뭐 이 두 명으로 어, 지금 하면 이렇게 볼 수 있고. 황금 오연 선 넘는다고요? 아, 이게 처음 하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운이 좀 좋았나봐. 맞아 죽기 싫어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아무튼 일단 이번에 나온 게 여름 이벤트 한정 캐릭터 얘랑 얘 이거 이렇게 두 개 나왔고, 그리고 이 캐릭터가 아예 따로 추가된 거 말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코스튬으로 더 추가가 된 이 캐릭터들 얘랑 요 친구 있었고, 그리고 아마 아까 나왔던 그 아까 스토리 컷신에서 나왔던 이 친구? 나중에 뭐 나올 것 같아. 지금 보면. 그 여름 이벤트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광고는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비틱쇼라니. <laughs>